자, 오늘 샤워 브이로그 시작할게요. 네, 대왕고구마를 잘 적셔주고요. 네, 겨드랑이도 잘 적셔주고요.
아유, 단단하네.
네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네, 표정 역겹고요. 네, 잘 씻어주고요. 네, 린스 해주고요. 네, 씻어주고요. 네, 볼에 바람 넣어주고요. 네, 분수 터져주고요.
미용실.
네, 35년간 갈고 닦은 테크닉이고요. 네, 다시 역겨운 표정 지어주고요. 네, 코도 씻어주고요. 볼 씻어주고요. 네, 선물입니다. 네, 예민한 남자고요. 네, 아주 좋고요. 네, 아에가오 1tier고요. 네, 귀를 잘 씻어줍니다. 네, 기분이 매우 좋아 보이네요. 네, 비밀 구멍도 잘 씻어줍니다. 네, 분수 전문가고요. 네, 등이 간지러울 뿐이고요. 입술 각질 제거해주고요. 이거 뭐 하는지 모르겠고요. 네, 잘 말려줍니다. 네, 귓구녕도 잘 말려주고요. 네, 크레오신티 발라주고요. 네, 어딘가 닦고 있네요. 네, 에센스 발라주고요. 네, 눈꺼풀 세정해주고요. 로션을 발라줍니다. 앙! 앙! 머리 말린 걸 깜빡했어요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